안녕하세요. 새로운 곳에서 인사드립니다. 슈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가 이사도 하기도 했고 여러 가지 바쁜 일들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좀 뜸하게 올리게 됐는데 앞으로는 조금 자주 올리려고 해요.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나 건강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집에서 설탕을 빼기로 했어요. 그래서 채널 이름도 제로 슈거로 바꿨고요. 제로라는 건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겠지만 주로 설탕을 뺀 요리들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설탕이 들어간 대표적인 음식 떡볶이를 해볼 건데, 떡볶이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설탕을 아예 빼고 만들 거예요. 근데 단맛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단맛을 대체할 재료를 넣어야 되잖아요. 스테비아나 알룰로즈 조합으로 만들 건데 한 가지만 넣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정도, 세 가지 정도를 조합해가지고 넣어야 조금 어색하지 않은 맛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소스만 설탕을 빼서 한번 만들어 보고, 오늘은 그냥 떡을 사용하지만 다음에는 탄수화물을 좀 줄인 떡을 이용해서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 계획도 있어요. 기존에 있는 떡볶이를 대체할 수 있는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떡볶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대파는 손질된 걸로 갖고 왔는데 요거는 한 뿌리 정도만 사용할게요. 요거는 초록 부분 요런 걸로 사용하셔야 조금 더 맛있어 보입니다. 자, 대파는 그냥 먹기 좋게 그냥 썰어주면 돼요. 이렇게 썰어주면 되고, 그다음에 어묵은 그냥 사각 어묵 사용할게요. 자, 어묵은 반 잘라주고 그냥 삼각형으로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재료 손질은 끝. 다 썬 거는 저기 그냥 냄비나 프라이팬에 넣어주고, 그다음에 소스. 자, 오늘은 고춧가루는 두 가지를 사용할 건데, 하나는 일반 고운 고춧가루하고 청양 고춧가루, 이것도 고운 거고요. 두 가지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 매운맛이 좀 덜하면 떡볶이 맛이 좀 어색해지고 단맛만 너무 강조되는 경우가 있어요. 고춧가루는 좀 매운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매운맛이 너무 강하면 못 먹겠어 가지고 요 두 개를 섞어서 해볼게요. 자, 일반 고춧가루는 35g. 자, 고춧가루 이렇게 정도 됐죠? 그리고 단맛을 내줄 재료는 요거예요. 그 스테비아하고 알룰로즈인데, 요거는 살짝 물엿 같고 요거는 설탕 같잖아요. 근데 사실 요거는 물엿 같은 역할을 못하고 좀 특징이 있어요. 알룰로즈만 넣으면 조금 화한 단맛이 나고, 스테비아는 조금 제로콜라의 단맛 같은 느낌이 조금 나서 요 두 개를 섞어 보도록 할게요. 스테비아는 한 25g 정도 넣겠습니다. 알룰로즈는 10g. 근데 알룰로즈는 지금 안 섞어도 되겠네. 근데 섞으면 섞여지니까. 자, 이렇게 잘 섞어주고요.
에이씨. 그리고 감칠맛하고 짠맛은 요 두 개로 낼 거예요. 요거는 MSG, 요거는 맛소금입니다. 미원은 10g 정도. 아마 아빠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될 거예요. 오늘 레시피는 다시다 안 넣고 미원만 넣을 겁니다. 맛소금은 짠맛을 위해서 넣는 거고, 맛소금이 좀 잘 녹아서 일부러 맛소금을 사용하는 겁니다. 요거는 한 5g 정도. 소스는 다 끝났고요. 여기다 물하고 떡하고 재료 넣으면 돼요. 떡은 오늘 밀떡볶이 사용할 거고, 요거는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떡을 씻어줄게요. 여기에 주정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씻어주는 역할을 하니까 간단히만 씻어주면 돼요. 아까 썰어놓은 어묵하고 파입니다. 떡 넣고요. 여기다 물 넣고 끓여줄게요. 물 넣고요. 자, 이렇게 끓었으면 여기다가 소스 다 넣을게요. 소스라기보다 그거 가루죠. 잘 퍼트려 주고요. 이제 고춧가루가 물을 먹으면서 조금 걸쭉해질 거예요. 여기서 3분에서 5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떡이 늘러붙을 수 있으니까 조금씩 저어주세요. 자, 3분이 다 지났어요. 자, 소스는 이렇게 걸쭉해지고 간도 어느 정도 밴 것 같죠? 밀떡볶이라 간이 좀 더 잘 밸 거예요. 먹어볼게요. 자, 제로떡볶이 한번 <laughs> 제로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요게 맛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사실은 몇 번 해 먹었었어요, 요거를. 살짝 매운데 맛있네요. 일반 떡볶이하고 이질감이 진짜 없다는 게 이 레시피의 특징이거든요. 근데 이 떡이 사실은 요것도 건강하지 않은 재료라서 조금 안타깝긴 한데, 요즘에 현미 가래떡이라던가 곤약을 섞은 떡이라던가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걸로 대체해서 드시던가, 아니면 여기에 단백질 종류들, 닭가슴살이라든지 소고기, 돼지고기 이런 것들 토핑으로 얹어서 좀 드시고 떡을 좀 줄여 드시면 다이어트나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로 떡볶이 한번 만들어 봤는데 복귀하고 처음 영상이라서 간단한 레시피로 준비를 해봤어요. 설탕을 뺀 레시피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앞으로 좀 다양한 음식들에서 설탕을 뺀 레시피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탕뿐만 아니라 정제 탄수화물 같은 것도 좀 줄여가지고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